청주 도심 대단위 주거단지에서 바로 고속도로를 드나들 수 있는 나들목이 생겼습니다. 바로 강서 하이패스 아이씨인데요. 기존 고속도로 나들목 주변의 만성 정체를 해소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병선 기자입니다.
청주 강서동에서 중부고속도로로 연결되는 하이패스 나들목이 개통했습니다. 고속도로 아래 통과 박스를 만들어 상하행선 모두 진출입이 가능합니다. 청주시와 도로공사가 오백오십삼억 원을 들여 착공 사 년 만에 완성했습니다. 오후 세 시 공식 개통 소식을 듣고 진입로 앞에 미리 대기하는 차량들이 있을 정도로 기대가 큽니다.
보면 서청주아이씨에서 가경동까지 많게는 한 이십 분, 십오 분 이상 걸려요. 그런데 서울에서 중부를 타고 내려오다 보면은 강서 하이패스 톨게이트를 들어오면은 뭐 금방 집에 들어오니까.
출퇴근 시간 만성 정체에 시달렸던 서청주 아이씨는 물론 다른 아이씨 주변의 교통 체증도 덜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청주시 타당성 용역에 따르면 향후 사 년 내 서청주 아이씨는 하루 십사 점 구 퍼센트, 남청주 아이씨는 팔 점 구, 청주 아이씨는 일 점 삼오 퍼센트 교통량이 감소할 것으로 예측됐습니다. 휴게소 내부가 아닌 도심 대단위 주거단지 앞에 고속도로 본선을 뚫어 직접 연결한 것도 이 같은 감소 효과 때문입니다.
휴게소에서 빠지는 아이씨보다는 공사는 약간 좀 증액이 되지만 접근성이라든지 그런 부분에서 훨씬 더 유리한 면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그렇게 설계를 했고 공사를 진행해서 오늘 개통하게 되었습니다.
우회도로 건설까지 합해지면 청주 서남부권의 교통 편익이 커지는 상승 효과가 예상됩니다.
청주 강서 하이패스 아이씨 개통과 함께 오는 삼월 청주 제삼 순환로가 완전 개통하게 되면 우리 청주 전 지역이 이십오 분 생활권 시대로 진입하게 됩니다.
도심에 들어선 고속도로 하이패스 아이씨는 당장 이번 설 연휴부터 귀경, 귀성길 교통량 분산에 도움이 될 전망입니다. 엠비씨 뉴스 이병선입니다.